안녕하십니까, 고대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게 점사를 보셨을 때 무속인 팔자가 아닌데 자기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보고 다른 데 가서 보면 이제 무속인이라고 우기시는 사람 있잖아요.
예, 예. 아, 예.
요런.
아니 그런 사람도 있지. 그러고 이제 확인하는 사람들도 많아요. 내가 진짜 뭐 무속인인지 아닌지 우리가 판결한다 아닙니까?
네.
그래서 그런 분도 오셔가지고 하는데, 그럼 뭐 내가 뭐 무속인은 무속인이라지 뭐 당신은 무속인이다. 평생 굽이고 파도고 오고 이걸 안 받으려면 파도가 온다. 네, 그런 말을 하겠지요. 근데 이제 근데 요즘에는 돈 벌라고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.
네.
그냥 신망 뚝 받아놨고 있다 아닙니까? 인물 좋고, 예? 말 잘하고, 그러면 그 성불 보겠나? 그 법당에 오가고 성불 보겠습니까? 그럼 점사가 나오나? 저는 점이 안 나오지. 기도도 안 하고 법당에서 있다가 막 손님 들어오면 그 점사나 보고, 예. 그거는 무속인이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도 많더라고. 요즘에 어린 아들도 막 신 받아갖고 돈 벌라고, 예?
맞아요.
그런 사람들 많더라고.
학원도 있다던데.
예?
무속인 학원.
학원? <laughs> 그래, 별 일이 다 있습니다. 그래, 그런 것도 오는 데 가갖고 기도를 해야 되고, 또 그런 무속인을 찾아가야 되고, 또 막 그건 대충 요즘에는 뭐 손님들 다 더 잘 알걸요. 그 신도님들 더 잘 알기다. 그래서 그 신 같은 것도 그러면 벌 받겠지요. 자기 팔자가 아닌데 자기 팔자대로 가면 되지. 뭐 어렵다고 막 무속인 사람하고 뭐 사주 공부해가지고 있잖아요. 그건 아닌 것 같아. 그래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영업도 하고 하더라고. 그런 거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.
굿 잘못해가지고 신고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.
예. 예. 그래, 그거는 선생이 잘못된 거지. 왜 선생이 잘못됐냐면, 선생이라는 사람이 기도를 시켜야 되는데, 산청에 가갖고 내 몸을 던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를 안 한다니까. 안 하고 법당에서 뭐 주문을 애원을 하고 기도해라 하고 뭐 끝이라. 그럼 손님이 들어오냐고. 또 우리는 전기를 받고 천상에 도서를 받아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?
예.
도서를 받아가 하나씩 하나씩 막 믿음만큼 복이 오잖아요. 그런데 무슨 참 답답하다 답답해.
그게 이제 보면 또 재수가 없으려면 그런 데서 엎어진다고.
예.
예.
그래가지고 기도하지 말고 산에 기도하지 말고, 예? 그런 사람도 많더라. 내 들어온 사람도 그진 그렇더라.
그래가지고 막 법당 기도 막 하고 손님 받아라. 손님 안 온다. 그러면 산에 기도를 해야지. 산에 기도를 하고 법당 기도 기도하지만은 산에 기도해가지고 다 도수를 닦아갖고 그래야 조상에서 할배가 다 하나씩 하나씩 손님 넣어주잖아요. 그거 아닙니까? 그래서 와가지고 다시 가리하고 한다 아닙니까?
네.
그런 사연들이 많더라고. 그래 막 이게 뭐 말문인지 뭐 나한테 그런 사람들 많이 들어와요. 그러면 기도해란다니까. 기도해가지고 뭐 다시 뭐 하든지 그래야지. 아니 그런 답답한 사연이 많습니다. 와가지고 신도 아닌데 막 물꼬리 떨어놔갖고 있다 아닙니까? 그런 사람들도 있고, 또 신도 맞는데 그냥 시주단지만 오시는 사람도 있고, 그래갖고 뭐 장사하는 사람도 있고, 뭐 그래 뭐 이리저리 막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오만 사람들이 다 오시더라고. 그러면 일단 길은 제가 가르쳐 줄라니까 오셔가지고 문의를 해서 문의를 하면 그래 뭐 이렇다 이렇다고 길을 가르쳐 줄 거 아닙니까? 맞잖아요.
네.
예.
그 고대감님한테도 그렇게 이제 잘못 신을 받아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래갖고 온 사람들 다 산왕사 와가지고 고대가지고 예? 지금 기도 열심히 하고 그 손님 받고 그래 하잖아요. 그래서 성불 보잖아 이제. 그래가지고 뭐 다 성불 보니까 나는 제대로 갔지. 그게 사람들이 못 가고 이 길 저 길 못 가고 있다 아닙니까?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.
손님들 있잖아요.
네.
그 신이 아닌데 아 저는 신인 것 같다.
예.
기도 뭐 산왕사에서 기도를 좀 해도 내가 뭐 떨린다, 박수를 친다, 뭐 운다 이래서 내가 신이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.
예, 그런 사람들 많지.
네.
그게 아닙니다. 조상에서 온다. 조상에서. 닦고 있다나. 자기가 더 느낀다, 이게. 그 가면 손님들도 그 신도님들 가면 전부 다 한다. 야, 신기하다고. 자기가 그냥 탁 스쳐 지나간단다. 아, 요 와 정확하게 내가 왔구나. 그랬다 아닙니까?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. 그래 뭐 성불 많이 보고 기도하고 그 요즘에 손님, 신도님들 더 늘어났잖아요.
네.
엄청나게 오잖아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